해로운 마음과 유익한 마음을 뭉개버리면 수행이 잘 될 수가 없다.
음, 아,
왜냐하면 수행이라는 것은 해로운 마음을 버리고 유익한 마음을 개발하는 게 수행이거든요.
네. 이제 행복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은데요. 행복이 무엇일까요? 라는 부분이에요. 그 괴로움이 사라진 상태가 행복이라고 할 수 있을까? 네.
예, 그렇게 볼 수 있죠.
음,
그러니까 괴로움이 없는 상태가 행복이고 행복이 없는 상태가 괴로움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음,
그걸 조금 더 이제 전문적으로 이야기하자면 행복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제 불교에서는 느낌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해요.
네.
그러니까 빨리어로 웨다나라고 하는데 이건 뭐냐면 우리가 어떤 대상을 만났을 때 뭔가 이렇게 첫 만남에서 마음에 들고 그러니까 만족스럽고 이런 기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거는 이제 그거를 행복이라고 봅니다.
음,
근데 어떤 대상을 만났는데 불만족스럽고 이렇게 마음이 편치 않고 이런 형태의 마음은 괴로움이라고 하고요. 이거 괴롭지도 않고 행복하지도 않은 한 중간점 그런 마음을 평온한 느낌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요 세 가지로 보통 분류를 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불교에서 말하는 행복이라고 하는 거는 행복한 느낌이 일어날 때 보통 행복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어떤 누구를 이런 뭐 물건을 보거나 어떤 사람을 만나거나 했을 때 처음 이래 만나자마자 느껴지는 그런 기분 있잖아요.
네. 네.
만족스럽거나 그것에 대해서 호의적이거나 이런 기분이 일어났다면 그거는 이제 행복한 느낌이다.
음,
그래서 그런 행복한 느낌이 느껴질 때 우리는 행복하다고 인식을 한다는 거죠.
음,
아, 내가 행복하구나. 그리고 또 괴로운 느낌이 일어나면 아, 괴롭구나. 이렇게 인식을 한다는 건데 이 행복한 느낌에도 이제 조금 더 세분화해서 두 가지 형태로 나누거든요.
음,
우리가 보통 감각적인 즐거움 있잖아요.
네.
뭐 맛있는 걸 먹거나 음악을 듣거나 뭐 데이트를 하거나 이런 이제 그런 감각적인 즐거움은 제 감각적인 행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게 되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세속에서 보통 사람들이 행복이라고 하는 이걸 이제 그런 행복은 이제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거고요. 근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제 이 감각적 욕망에, 이거는 이제 욕망을 바탕, 욕망을 성취했을 때 일어나는 기쁨이거든요.
네.
맛있는 것을 원하는데 그걸 먹었을 때, 내가 돈을 벌고 싶었는데 돈을 벌었을 때, 명예를 얻고 싶었는데 명예를 얻으면 이럴 때 오는 행복인데, 근데 이런 행복에는 항상 뭐가 있냐면 반작용이 있어요.
네네. 네. 네.
이게 이제 집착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뜻대로 되면 사라질까 봐 불안하고 뜻대로 안 되면 그 자체가 괴로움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 감각적인 행복, 욕망과 이 성냄이라고 하는 게 서로 작용 반작용 같은 거라서 이 욕망은 항상 이 성냄이라고 화를 불러일으키게 돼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거를 불교에서 볼 때는 이거는 좀 행복이긴 한데 좀 결점이 많은 행복이다.
네. 음,
이건 항상 괴로움을 유발하기 때문에 이거의 끝은 괴로움이 자꾸 일어나게 만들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좀 저열하고 아주 고차원적인 행복은 아니다.
네. 음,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근데 이런 욕망을 좀 쉬어버리면서 욕망을 내려놓으면서 오는 행복이 소위 말해서 벗어남의 행복 또는 출리, 뭐 이제 욕망으로부터 이별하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출리의 행복이나 벗어남의 행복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정말 우리를 만족스럽게 해줘요.
음,
그러니까 어떤 뭐 불안함이나 이런 게 전혀 없고 그냥 이런 행복이 일어날 때 너무 만족스럽고 너무 안정감이 느껴지고 막 사람이 들떠지도 않고 되게 고요한 그런 행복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수행을 한다는 건 이런 이제 감각적인 행복에서 벗어남의 행복으로 좀 넘어가는 거죠.
음,
그래서 이 벗어남의 행복을 이용해서 이제 우리가 아주 그 고요하고 편안한 그런 행복을 기반으로 해서 지혜를 개발해서 이제 괴로움을 버리는 그런 방향으로 가는 게 이제 수행의 메커니즘입니다.
음, 네네. 아, 네, 여쭤보고 싶은 게 지금 내가 느끼고 있는 이런 어떤 감각적인 어떤 느낌들 그런 것들을 다 내려놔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앞으로는 이제 못 느끼는 거 아니야? 이런 두려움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요해진다라는 상태가 그거 자체에 대해서 두려움들이 있는데 그게 감각적인 어떤 이런 부분들보다 고요한 부분이 더 좋은 이유가 논리적으로 그래도 이게 좋다라고 따져보면 이게 더 존재론적인 부분에서 좋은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어떤 부분에서 그러니까 수행을 할 때 동기부여처럼 뭔가 수행을 좀 더 편하게 집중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까요?
예, 그게 이제 감각적인 그런 행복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항상 <clears throat> 그 화라고 하는 그런 이제 두려움을, 그 두려움이나 초조함 그런 거에 대한 그 항상 그것이 이제 씨앗이 되거든요.
네. 네.
이 감각적인 행복이라는 것은.
네네. 네네.
그래서 이것 자체에 집착을 하다 보면은 또 본인의 의지와 관계없이 욕망으로 인해서 사람이 굉장히 안 좋은 악행을 할 수도 있어요.
네.
우리가 세속에서도 많이 보잖아요. 권력에 대한 욕망 때문에 사람을 죽인다거나, 뭐 자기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뭐 아주 나쁜 짓을 한다, 도둑질을 한다거나.
네.
그러니까 이 욕망이라는 게 그냥 적당히 있을 때는 크게 문제가 안 되게 느껴지는데 이 욕망이 어느 정도 임계점을 넘어가면 굉장히 큰 문제를 일으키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위험 요소가 항상 있습니다. 우리가 마치 불씨가 불이 막 타오르기 전까지는 별로 위험한지 모르지만 그게 어떤 조건이 돼가지고 불이 활활 타기 시작을 하면 걷잡을 수 없이 커지잖아요.
네.
우리 욕망의 불길도 그렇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욕망이라는 것이 감각적인 이런 욕망이 가지고 있는 그런 위험성을 좀 파악을 하게 되면 이제 이런 것보다는 좀 더 우리 마음을 안정적으로 하고 우리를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행복이 없나. 그렇게 해보면 그게 이제 벗어남의 행복으로 이제 마음이 가게 되는 거죠.
음,
그리고 또 우리가 욕망의 크기에 비례해서 만족감은 반비례하거든요. 욕망이 크면 클수록 만족되질 않아요. 아무리 불교 경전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하늘에서 황금비가 내려도 욕심이 많은 사람은 만족하지 않는다.
네네.
그런 말이 있거든요. 그게 뭐냐 하면은 이게 욕망이 크면 클수록 이제 행복, 오히려 만족도나 행복감은 떨어지는데 욕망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적은 것에도 만족할 수 있으니까 훨씬 만족감이 커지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욕망을 쫓아가는 행복이 가지고 있는 위험성을 이해를 하면은 그거보다는 이런 벗어남의 행복, 욕망을 적게 하고 적은 것에 만족하는 이런 이제 행복이 훨씬 수승하다는 것, 이런 것도 알 수 있고요.
음, 음,
또 이 욕망이 가지고 있는 그런 해로움을 이해를 하면은 우리가 설사 그런 감각적인 즐거움을 즐기더라도 좀 균형감을 가지고 할 수 있어요. 세속에서 또 살다 보면 뭐 어쩔 수 없이 또 즐길 수도 있잖아요.
네네. 네네.
여기에 너무 빠지지 않고 너무 집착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만약에 한다면 그건 또 큰 문제가 되지 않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제 감각적인 그 쾌락이나 이런 것 같은 즐거움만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욕망을 막 실현해야만 행복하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이 욕망을 적게 하고 이제 욕심을 적게 하는 그 자체에서 오는 행복이 훨씬 고요하고 우리에게 수승한 만족감을 준다. 이런 걸 알면 이제 욕망을 쫓아가더라도 훨씬 이제 절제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위험한 걸 알면 너무 멀리는 안 갈 거 아니에요.
네네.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또 이 욕망이 서서히 이제 좀 줄어들게 되면 이제 이 고요함의 행복, 벗어남의 행복 이쪽에서 이거를 좀 더 이제 깊이 경험하다 보면 이 감각적 욕망이라는 것이 참 저열하다. 이거는 우리에게 진정으로 행복을 주는 진정한 행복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벗어남의 행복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이제 계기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 이치에 맞는 생각은 하고 이치에 맞지 않는 생각은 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이제 들었는데 어떤 것이 이치에 <laughs> 맞는 거고 어떤 것이 이치에 안 맞는 건지를 잘 모르겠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듣고 싶습니다.
그거는 이제 조금 뭐 깊이 이야기를 하려면 조금 어려운데 간단히 이야기를 하자면 우리가 이치에 보통 우리가 이제 집착이라든가 그런 화가 있으면 이치에 막 합리적으로 사유를 못 하잖아요.
네네.
집착이 있으면 그 자기가 이제 좋아하는 거에서는 이유 없이 그냥 이걸 옳다고 밀어붙이고 자기가 싫어하는 거에서는 무조건 싫어하는 이런 방식으로 보통 이제 마음이 작용하기가 쉽잖아요. 근데 이제 탐욕이나 성냄이 집착이나 이런 화가 없는 사람은 좀 더 균형 잡힌 시각에서 좀 더 객관적으로 사유할 수 있고 객관적으로 볼 수 있고 좀 더 진리에 맞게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마음 상태가 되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치에 맞는 생각을 크게 나누면 크게 보면 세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는데, 집착이 없는 생각, 그 다음에 화가 없는 생각, 그리고 남을 해치지 않는 생각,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네. 음,
이게 이제 팔정도에 나온 우리가 불교에서 되게 중요한 거기서 나오는 가르침인데, 우리가 뭔가를 항상 집착을 기반으로 하는 생각은 합리적이지 않다.
음,
대체로 극단적으로 가기가 쉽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집착이 없이 일으키는 생각, 이런 것도 이치에 맞는 생각이고, 그다음에 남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성냄이 없다는 건 결국 자애가 있다는 뜻도 되거든요. 그런 자애를 기반으로 한 생각, 남이 괴로움을 겪기보다는 행복하기를 바라는 이런 마음도 이치에 맞는 생각이고, 또 남을 해치지 않으려고 하는 것.
네. 음, 네.
요즘 보면 뭐 그냥 자기 기분 나쁘다고 남에게 막 독한 말을 내뱉고 막 그 남을 막 이유 없이 비방하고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네.
그런 건 이제 남이 자기가 이제 기분 나쁘다고 해서 남에게 고통을 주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이런 것도 굉장히 이치에 맞지 않고 별로 바람직하지 않은 마음이잖아요.
음,
그래서 이런 것이 없는 마음을 이치에 맞는 마음이라고 하고요. 좀 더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야기하면은 이 세상이 다 그냥 우연히 되는 게 아니라 다 어떤 이유가 있다. 이 세상에 일어나는 거는 그런 걸 이해하고 정말 그렇게 지혜롭게 뭔가 생각하고 내가 지금 나한테 이런 문제가 있는 거는 그 이유가 뭘까?
네.
이 원인을 찾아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건 조건 따라 생기니까 변하기 마련인 거다.
네.
그럼 변하기 마련인 것을 내가 억지로 붙들려고 한다고 되는 건 아니다.
네.
이런 것도 이치에 맞는 생각이겠죠.
네.
그런 게 이제 지혜롭게 사유하는 것, 이런 것도 이치에 맞는 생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제일 기준이 되는 거는 이제 집착과 화가 없는 그런 균형 잡힌 마음으로 하는 생각이어야 된다. 이게 이제 제일 기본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저희 구독자님께서 주신 질문인데요.
네.
세 가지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 탐진치에서 벗어나 살아가는 수많은 방편들이 존재하지만 이제 그것들을 종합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면 좋을지 알고 싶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혹은 어떤 마음을 지향하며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면 좋을까요? 네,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탐진치라고 하는 것이 이제 버리는 그 해롭다는 거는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이해를 하잖아요.
네.
집착이 강하고 화가 많고 이러면은 일단 괴로움이 일어나니까. 그래서 그거 이제 그런 게 또 어리석음 기반으로 일어나니까 탐진치를 버려야 된다는 건데 이제 방법이 되게 다양한 거죠.
네네.
어떤 스승은 이렇게 가르치고 어떤 <laughs> 스승은 이렇게 가르치고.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그 불교 경전에 보면은 깔라마경이라는 경이 있거든요.
네.
그 깔라마경에 보면은 이제 부처님께서 어떤 깔라마라고 하는 지방에 갔는데 그 깔라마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여기 올 때 어떤 스승은 이게 맞다고 가르치고 어떤 스승은 또 이게 맞다고 가르치고 사람마다 오는 스승마다 자기 것이 옳고 다른 것은 틀렸다고 가르치는데 우리가 어떤 걸 따라야 될지 도저히 이게 결정이 안 되고 너무 혼란스럽다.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달라 이렇게 이제 하는 경전이거든요. 그때 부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너희들이 어떤 수행을 하는데 그 수행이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탐욕을 줄어들게 하면 그 수행을 해라. 성냄을 줄어들게 하면 그 수행을 해도 된다. 어리석음을 줄어들게 한다면 그 수행을 해라. 근데 역으로 만약에 그 수행을 했는데 오히려 탐욕이 늘어나고 성냄이 늘어나고 어리석음이 늘어난다면 그 수행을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신 거죠. 그래서 그게 기준이 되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두 번째는 생각, 말, 행동이 카르마를 만든다고 알고 있습니다. 말과 행동은 밖으로 내가 표출해서 쉽게 알겠는데 생각은 나도 모르게 저절로 떠오르는 경우가 많아서 이 생각도 업이 되는지 궁금합니다. 혹시 생각이 저절로 떠오르고 그 생각에 꼬리를 물고 내가 이어갈 때, 생각을 계속 이어서 할 때 이것도 업이 형성되는 건가요? 라고 질문을 하셨습니다.
불교에서 업이라는 용어가 이제 까르마, 깜마, 빨리어로는 깜마라고 하는데요.
네. 네.
이게 원래 뜻이 행위란 뜻이거든요.
네.
행위, 뭔가 행위를 하는 것. 그래서 그 업을 우리가 이제 세 가지로 보통 하는데 신구의라고 하죠. 몸과 말과 이제 마음으로 짓는 업이다.
음,
이렇게 세 가지로 이야기하는데요. 그래서 이게 가만히 보면 우리가 이제 몸과 말로 행하기 전에도 반드시 생각이 움직여야 일어날 수 있잖아요.
아, 네. 네네.
그래서 불교에서는 업을 그 의도가 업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음,
내가 뭘 할 때의 의도.
네.
그래서 내가 만약 말을 할 때도 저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상처를 받고 막 괴로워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말하는 거는 악이잖아요.
네.
악한 의도잖아요. 이런 거는 이제 악업이 된다고 보는 거고, 근데 저 사람이 내 말을 듣고 마음이 편안해지고 행복해졌으면 좋겠다는 의도를 갖고 말하면 그거는 이제 선한 의도잖아요.
음, 네.
그런 건 이제 선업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실제로 생각이 결국 이제 마음, 우리가 의식적으로 마음으로 하는 거잖아요.
네.
그게 그 생각을 할 때 어떤 의도로 했느냐, 그게 이제 업에서 되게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불쑥 떠오르는 이런 건 사실 크게 업이 된다고 말하기는 좀 어려운데요.
네.
근데 이 일어난 생각에 대해서 화를 내고 막 이거에 대해서 뭔가 싫어하거나 또는 막 집착을 하거나 이걸 막 분석하고 생각을 이어가고 이러는 과정에서는 우리 의도가 계속 들어가잖아요.
음, 네네.
이런 건 업이 됩니다.
그러면은 생각을 끊어야 되는 그 의도를 가지고 생각을 끊으려고 해야 되나요?
그게 만약에 이제 해로운 생각이라면 끊어야 되죠.
네. 네. 음,
근데 만약에 좀 이게 지혜로운 생각이라든가 자애로운 생각 이런 거는 이제 유익한 거잖아요.
네네.
그런 거는 이제 뭐 상황에 따라서 계속 해도 아무 문제가 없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그 생각의 종류에 따라서 다른 겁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세속에서는 그냥 아무 생각이나 해도 괜찮다 이렇게 생각 보통 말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네.
근데 우리가 적어도 불교에서 볼 때는 이게 이제 해로운 생각이 있고 유익한 생각이 있다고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탐욕이나 성냄이나 어리석음 이런 탐진치를 기반으로 해서 일어나는 생각은 기본적으로 우리를 괴롭게 만듭니다.
음,
나중에 괴로움이 일어나게 돼요.
네.
근데 이제 탐욕이 없거나 성냄이 없고 어리석음이 없는 이런 마음은 우리를 좀 향상시키고 좋은 쪽으로 가게 만든다. 그래서 그런 거는 개발해야 된다 그러고 이제 해로운 생각은 멈춰야 되는 거죠.
음, 네. 음,
그래서 악이는 이제 이런 탐욕이나 성냄 이런 걸 기반으로 해서 이런 생각은 해로운 업이 돼요. 그런 의도는.
네. 네.
근데 이것이 해롭다는 걸 알고 이걸 멈추고 좀 지혜로운 생각으로 전환하려고 하고 이런 의도는 유익한 업이 되겠죠.
음, 네. 또 어떤 책들은 부정적인 마음, 뭐 나쁜 마음, 그것도 다 필요하다. 모두 다 괜찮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다 경험해 봐야 된다고 얘기를 했고, 근데 이제 책을 읽다 보니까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다. 이제 요 부분이 이제 나와서 있구나. <laughs> 이제 요렇게 이제 생각이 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게 사실 이제 선과 불선, 그러니까 해로운 것과 유익한 것, 이거를
네.
이제 뭐 다 그냥 공한 것이니까 그냥 다 수용하고 다 의미 있다 이렇게 또 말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보면 우리가 화를 통해서 또 지혜가 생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선과 불선이라는 것이 이제 현재는 이게 해로운 거지만 이걸 토대로 또 선한 마음이 생길 수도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상호 작용을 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게 선이라는 것, 불선이라는 게 이게 막 고정불변한 어떤 실체라기보다 우리가 마음을 잘못 쓰면 화가 이제 해로운 마음이 됐다가 또 마음을 잘 쓰면 또 선한 마음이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상호작용을 한다는 건 의미가 진짜 중요한 건데, 그렇다고 해서 선과 불선이라는 걸 구분을 못하면 우리가 지금 내가 막 아주 나한테 해로운 마음을 일으키고 있으면서도 이게 뭐 괜찮다 이래 버리면 우리가 이걸 개선할 수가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부처님은 항상 이게 바른 견해 중에 하나가 선과 불선을 구분하는 게 바른 견해다.
음, 네.
그게 명확하거든요. 그 부분을 이제 후대에 가면서 이제 선과 불선도 다 극복해야 되고 이것 자체도 구분하는 것도 뭐 번뇌고 막 이런 식으로 좀 과하게 그렇게 말씀을 했는데, 이 선과 불선은 분명히 구분되는 건데 단지 이게 독단적이라기보다 상호작용을 한다는 거죠.
네. 네. 음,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화를 통해서 화를 잘 대처하면 지혜를 개발할 수 있는 조건이 될 수 있잖아요.
네, 네.
이런 의미는 있어요.
음,
그렇지만 화와, 그러니까 이런 해로운 마음과 유익한 마음을 뭉개버리면 수행이 잘 될 수가 없다.
음, 아, 네.
왜냐하면 수행이라는 것은 해로운 마음을 버리고 유익한 마음을 개발하는 게 수행이거든요.
네. 어떻게 보면 지혜라고도 볼 수 있을까요?
그렇죠. 그게 지혜입니다.
네. 감사합니다.